예, 하나님께 아름다운 찬양 올려준 우리 한나 여성교회에게 큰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주일공동 예배 참석하신 우리 팔복교회 모든 교우에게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교회력으로 부활절 둘째 주일로 저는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으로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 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오늘 자신의 편지를 다음과 같은 말로 시작합니다. 제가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을 공동번역으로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즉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베드로는 편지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사도 베드로는 왜 자신의 편지의 이 첫 부분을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시작하고 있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분의 많은 긍휼, 즉 하나님의 자비로 성도 여러분들을 다시 태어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도 베드로의 이 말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영적인 출발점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즉 우리 성도는 이 세상 속에 여전히 살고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그 근거는 우리 자신이 아닌 바로 하나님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분명 놓쳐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점은 우리 자신의 믿음으로 인해 우리가 새로운 삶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택, 그리고 그분의 긍휼, 다시 말해 그분의 자비 때문에 우리가 비로소 새로운 영적인 삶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이 아니면 또 하나님의 긍휼이 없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듭날 수도 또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이런 질문이 자연스럽게 듭니다. 죄인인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왜 굳이 당신의 긍휼로서 거듭나게 하셨을까? 즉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 하나님의 진정한 목적은 과연 어떤 것일까라는 겁니다.
사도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성도 여러분들을 거듭나게 하신 첫 번째 이유를 바로 우리로 하여금 살아있는 소망, 즉 산 소망의 영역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다라고 밝힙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소망이란 바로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으키신 부활의 소망이라는 겁니다. 즉 산 소망이란 부활의 소망인 것이죠. 바로 이 부활의 소망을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여러분들을 거듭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부활의 소망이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겁니다. 우리 정체성의 근본이 되는 거죠. 이제 사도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성도 여러분을 거듭나게 하신 두 번째 이유로 여러분에게 새로운 유업을 주시기 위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즉 정리하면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망을 성도 여러분들 가슴 속에 심어주시고, 두 번째로는 새로운 유업을 성도 여러분들에게 주신다라는 겁니다. 구약 성경에서 원래 이스라엘의 유업은 가나안이라는 약속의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뭐 세부적으로 보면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속했던 가나안 땅의 지분을 가리킵니다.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볼 수도 있고 그 땅을 소유할 수도 있는 겁니다. 자손에게 물려줄 수도 있고 그 땅으로부터 나오는 소출을 먹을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지금 사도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유업이란 이처럼 우리 눈에 보이는 가나안 땅 또는 어떤 지파에게 속한 유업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사도 베드로가 이야기한 유업이란 하나님의 영원한 왕국의 구원, 생명의 은혜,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복을 사도 베드로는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늘의 유업은 결코 썩지 않습니다. 지상의 모든 소유는 궁극적으로는 썩어지고 다 파괴되어서 없어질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성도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이 유업은 땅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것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도 결코 닳아서 없어질 수도 없고 또한 썩지도 않습니다. 더욱이 이 유업은 더럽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늘의 유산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도 베드로의 표현대로라면 이 유업은 쇠하지도 않습니다. 즉 지상의 재산과는 달리 이 유업은 결코 시들거나 그 영광과 아름다움을 잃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하는 이 유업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여러분들이 받는 유업은 확실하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삶에 동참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몫을 우리가 함께 누릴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즉, 새로 태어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로운 신분의 변화로 하나님께서 성도 여러분들을 위해 이미 준비하시고 마련하신 하늘의 유업을 상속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처럼 지상에서 썩어질 것이며 깨끗하지도 않고 또 시간이 경과되면 시들거나 희미하게 될 이 땅의 유업이 아닌 바로 하늘의 유업을 귀하게 여기는 우리 성도들의 삶은 너무나도 황홀하고 좋은 이야기죠. 아마 이런 유업을 싫다고 거부할 성도는 없을 겁니다. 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유업입니까? 하지만 몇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하늘의 유업은 우리의 눈에 정작 보이지 않습니다. 또한 이 유업을 내가 소유한다고 자동적으로 자녀들에게 물려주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이런 하늘의 유업을 받기 위해서는 이 땅에서의 고난과 고통을 우리의 믿음으로 이겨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런 이유로 하나님에 대한 찬양 그리고 산소망으로 편지를 시작한 사도 베드로는 이제 황홀한 유업에 관한 이야기에서 바로 성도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면서 겪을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시험들, 즉 고난에 대한 이야기로 주제를 바꾸는 겁니다. 아마도 삶이 어려운 현 시점에서 사도 베드로가 여러분들에게 들려주는 이 고난의 이야기는 어쩌면 우리 성도들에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즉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의 변화는 하늘의 유업이라는 황홀한 복만 여러분에게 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반드시 성도의 삶에는 이 세상의 시련도 함께 찾아온다는 겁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 세상 속의 시련을 어떻게 이해하고 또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이며 대처해야 하는 우리의 신앙의 태도라는 거죠.
먼저 사도 베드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크게 기뻐하십시오 라고 격려합니다. 여기서 크게 기뻐하라는 헬라어의 원 의미는 기뻐 뛰면서 어쩔 줄 모를 만큼 즐거워하라 라는 의미입니다. 야고보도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너희가 여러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성도들에게 권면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시련이라는 것이 힘든 것인데 도대체 왜 우리는 이 시련을 즐거워해야만 할까라는 겁니다. 아마도 그 이유는 현재 이 세상의 시련은 잠깐이고 이 시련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 마지막 때에, 즉 재림 때에 금보다도 귀한 순수한 믿음을 우리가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이 믿음은 결국 우리 영혼의 구원을 받게 된다는 거죠. 이처럼 시련 때문에 포기하는 신앙은 참된 신앙이 아니라는 겁니다. 시련이 닥쳐도 믿음으로 포기하지 않는 신앙이야말로 참된 신앙이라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고 세례를 받고 새로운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사도 베드로가 오늘 들려주는 이 말씀은 힘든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서 시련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더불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은 이 시련을 통해 증명됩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께서도 이 시련의 길, 고난의 길을 회피하지 않으시고 당당하게 걸으셨습니다. 그 결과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돌아가셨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고난당하셨을 때 결코 이것을 폭력으로 맞대응하지 않으시고 시련 앞에서 당신의 몸을 내놓는 사랑의 방법을 선택하셨습니다. 이로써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믿음과 성도 여러분들을 향한 순수한 사랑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낱낱이 보여주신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만일 예수님의 삶을 따르기를 진정으로 원한다면 예수님의 이 순종과 이 하나님에 대한 가르침을 따르는 이 태도야말로 바로 우리가 배워야 할 신앙과 마음의 자세라는 겁니다. 또한 우리가 고난받았을 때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우리는 예수님의 못 박혔던 손, 그리고 그분의 못 박혔던 발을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이 시간 잠시 성도 여러분들이 세례받았을 때 그 첫 감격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결코 세례받았을 때 이 세상의 평안, 번영, 그리고 성공을 위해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았습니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복을 받고 바라고 세례를 받고 믿음을 받아들인 것이 아닙니다. 바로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도 더 귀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 우리는 세례를 받은 겁니다. 또한 이 세상의 모든 시련을 이겨내고 시련 중에도 기뻐해야 할 그 근본의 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여러분들을 향한 사랑 때문일 겁니다. 사랑하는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현재 너무나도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고통도 있고요. 또한 하나님께 드리는 간절한 기도도 있을 겁니다. 말 못할 고민들이 많습니다. 이처럼 삶의 고통이 여러분의 삶을 위협하고 여러분들을 쓰러뜨리려고 할 때 오늘 사도 베드로의 권면을 기억하시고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시련은 순간이며 우리는 이 시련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최종적으로 받게 될 것입니다. 바로 부활의 소망을 성도 여러분들 안에 품고 새로운 유업을 믿음으로 간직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혹시 이 순간이 너무나도 견디기 힘든 성도 여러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그런 성도님들을 위해 오늘 말씀 중에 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을 공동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마지막 때에 나타날 준비가 되어 있는 구원을 얻기 위해 여러분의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겪는 시련과 슬픔, 고난, 고통, 이 모두가 아무리 힘들지라도 성도라 불리우는 여러분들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에 있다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한 형제자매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 베드로전서는 소망의 서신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 편지를 쓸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매우 어려운 환경 속에 있었습니다. 로마 제국이라는 거부할 수 없는 정치 사회 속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죽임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많은 성도들이 배교하거나 믿음을 저버렸죠. 뭐 그럼에도 끝까지 믿음을 버리지 않고 순교를 선택한 그리스도인들도 많았습니다. 이런 엄청난 고난과 역경 속에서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는 점점 소망을 잃어가고 있는 성도들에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란 원래 이 세상에서는 나그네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일깨워 주었던 겁니다. 그러므로 아무쪼록 사랑하는 저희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삶의 시련 속에서도 여러분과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굳게 믿으시고 오히려 여러분의 삶을 괴롭히는 시련과 슬픔을 여러분의 믿음으로 극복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오히려 고난 속에서도 주님 안에서 부활의 소망과 하나님이 성도 여러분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하늘의 유업을 소망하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기뻐하시기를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마침내 이 세상의 삶의 시련을 끝까지 믿음으로 견뎌낸 성도 여러분들의 진실한 믿음은 주님으로부터 영원 구원이라는 하늘의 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런 하늘의 상급을 성도 여러분들 자신과 여러분들의 가족 모두 마침내 받으시기를 성부와 성령과 함께 지금도 우리를 다스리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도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